장난치는 줄 알아, 진짜. 응? 장난치는 줄 알아. 야, 와. 야, 와. 그래, 그래, 소리야. 아이, 걔가 털 그만이 뺐는데도 또 있네. 가만히 있어봐. 대박. 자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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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자, 이거 뭐. 자, 이 털이니까 니가 뭐. 이 똥빵댕이가 많이 남아있네. 대박. 자, 뭐. 예, 돼. 여기도 돼, 임마. 자.
퇴퇴 안 해?
자, 아, 지가 다 먹어야지. 털 다 먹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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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먹어야 속에 있는 충도 다 빠지지. 자, 여기 있다, 임마. 이거, 이것도 먹어. 자, 먹어, 먹어. 먹어.
<laughs> 안 먹어.
안 먹어! 먹어!
안 먹지. 안 먹지. 맛있는 걸 줘야 먹지.
자, 이거 먹어. 막, 다 차낸다. 먹어. 그냥 그래, 좋냐? 주인님만 보면. 어? 추워. 주인님은 볼 이제. 내가 봐. 너 이빨 한번 보자. 해봐. 해봐, 이빨. 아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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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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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빨 좀 보게. 요 이빨 한번 봐봐. 이거 완전 늑대지, 이게 사람이야. 이게 늑대지, 아니, 개야, 이게. 아이고, 안 보여주려고. 가, 이 새끼야. 가, 이. 가이. 가만히 있어. 그, 이빨 한번 보십시오, 이빨. 야. 아유, 이거 이빨. 대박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하이. 가만히 있어. 이빨 한번 해. 응.
음.
이거 봐. <laughs> 가만히 있어. 코까이. 아이! 자. 응. 가만히 있어봐.
입속 들여다보는 거 제일 싫어하는가 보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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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빨 봐.
으, 드라, 드라큘라다.
아,
드라큘라.
엄청나게 커. 이게 이빨 큰 게 별로 없어.
그래?
아, 새끼.
저 이빨, 이리 와봐. 응. 너 이 새끼야. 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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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. 이 새끼 아파도 소리도 안 질러. 눈탱이도 물어. 아, 아, 아. 눈도 물어. 주둥이도. 아, 아. 물어, 물어. 가만히 있어. 대, 주둥이. 아, 가! 아. 뜯어, 뭐, 뭐.
<laughs> 늘어난다, 늘어나.
나 견줄라 그래? 응? 아이, 또.
아이, 또 또 논다. 아이, 참말로. <laughs> 둘이야?
에이, 똥쟁이 새끼.
둘이야?
둘이도 이제는 물어도 뭐라고 안 해.
그래?
봐봐, 그래. 어? 너, 이제 안 도망가, 이래도 이제. 많이 친해졌어. 뭘 하고 난 뒤로 친해졌어요. 많이 친해졌어. 이리 와봐. 너도 코 한번 대. 이리 와봐. 너 코 한번 대봐. 가. 응, 이제, 이제, 이제 인정을 조금씩 하는 것 같아. 아, 야, 너는 네. 아, 방 정말, 옷 다 버렸다, 이 자식. 에이, 대봐, 너도 대봐. 이리 와봐. 너도 볼태기 한번 물어. 대, 가만 있어봐. 아. 어.
<laughs> 가만 대주고 아프단다, 아프단다.
아프지? <laughs> 이뻐, 이뻐. 이뻐. 에이구, 털, 에이, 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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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가 털이 다 들어갔어, 이래. 그래, 좋냐? 그래야? 어? 그래야. 그래, 좋아. 그래, 좋으면서도 그렇게 무서우면 타고, 어? 내가 너를 한번 때리기를 하디야. 좀 물기는 몇 번 물었어도.
아이고, 예리 지뻗 해달라고 난리다.
옷 다 버렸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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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내 빨아놔, 옷, 옷 빨아놔, 이 새끼야. 옷 빨아놔. 어디? 이제 예리도 한번 가보자.
응. 예리 얘는 물면 되게 싫어해. 무는 걸 아직도 안 돼. 이러, 이거 막 꼭 방어를 해. 이리 와봐. 자. 안 돼. 얘는, 얘는 안 돼, 안 돼.
그래?
얘는 안 돼, 안 돼. 저 동급으로 생각하나 봐.
어?
저하고 동급으로 생각하나 봐.
그래?
음. 아, 대박. 야, 야. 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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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아, 대박. 이리 와봐. 먹어버려, 이 자식. 대박. 너 먹어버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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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어, 어, 어. 야, 가만히 있어. 먹어버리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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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내가 저를 먹어버릴 것 같은가 봐.
귀찮단다, 그거는.
어.
아이고.
내가, 얘는 막 비명 지르지, 아, 비명을 지른다니까. 내가 먹으려 그러면. 이리 와봐. 대박. 너 이 새끼. 어, 어, 어. 막, 막 비명을 질러, 얘는. 잡으면, 저 먹지 말라고. 안 먹어. 내가 너를 왜 먹냐. 응? 에이씨, 에이씨. 덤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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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. 덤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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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. 아이씨, 덤벼, 덤벼, 덤벼. 야, 입 대면 반칙이야, 임마. 너는. 너도, 나, 나, 너도 손으로 해, 손으로. 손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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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으로. 손으로, 손으로. 손으로. 둘이한테 가서 화풀이를 좀 해야 되는데 못하니까.
음.
자식이. 간다. 근데 간다. 내가 간다. 많이 놀아줬지?
선나 꼽지 놀아서 많이 놀아줘.
<laughs> 많이 놀아준겨. 오늘 비 와서 놀아주는겨. 이렇게. 비 와서 놀아주는 게, 비 와서. 비 와서. 에? 이제, 예리야, 간다. 응.